명심보감 안분편. 경행록왈 지족 가락이요 무탐즉 운이라. 지족자는 빈천영락이요 부지족자는 부기여구니라. 남상은 도상신이요 망동은 반치환이라. 지족 상족이면 종신불욕하고 지지상지면 종신무친이라. 서왈 만초손하고 겸수익이니라. 안분음왈 안분신무욕이요 지기심자하니라. 수거인 세상이나 각 시출 인간이니라. 자왈 부재기위하여는 불모기정이니라. 존심편. 경행록운 좌밀시를 여통구하고 어촌심을 여육마면 가면관이라. 격양시운 부기를 여장지력구인데 중리연소 합봉우라. 세인은 불의 청천의하고 공사신심 반야순이라. 범충선공이 계자계자재왈 인수지우나 책인즉 명하고 수유총명이나 서기즉 혼이니 이조는 단상이 책인지심으로 책기하고 서기지심으로 서인이면 즉 불환부도 성현지위야니라. 자왈 총명사예라도 수지이우하고 공피천하라도 수지이양하고 용력진세라도 수지이겁하고 부유사해라도 수지이겸이니라. 소서운 박씨 후망자는 불보하고 귀의 망천자는 불구니라. 시은이여든 물구보하고 여인이여든 물추회하라. 손사막왈 담욕대의 심욕소하고 지욕원이 행욕방이니라.
념념요여 임전일하고 심심상사 과교시니라. 구법조조낙이요 기공일일 운이라. 주문공왈 수구여병하고 방이 여성하라. 신불 부인이면 면무 참색이니라. 인무 백세인이나 왕작 천년계니라. 구래공 육해명운 관행사공 실시회요. 부불검용 빈시회요. 예불소학 과시회요. 견사불학 용시회요. 취후 광헌 성시회요. 안부장식 병시회니라. 익지서운 영무사이 갑인이언정 마규사이 가부요. 영무사이 주목이언정 분류사이 주금목이요. 영무병이 식추반이언정 분류병이 복양약이니라. 심한 목온이요 성적 책행향이니라. 경행록운 책인자는 부정교요 자서자는 불계관이라. 숙흥 야매하여 소사 충효자는 인부지나 천필지지요. 포식 난이하여 이연좌위자는 신추안이나 기여자손의 하오. 이에 처자지심으로 사친이면 즉 곡진기효요. 이보 부기지심으로 봉군이면 즉 무한불사요. 이책 인지심으로 책기면 즉 과과요. 이석이 지심으로 서인이면 즉 정교니라. 이모 부장이면 회지 하급이며 이견 부장이면 교지 하익일이요. 이심전즉 배도요. 사이확즉 멸공이니라. 생사 사생이요. 생사 사생이니라. 계성편. 경행록운 인성이 여수하여 수일경즉 불가복이요. 성일종즉 불가반이니 재수자는 필히 재방하고 재성자는 필히 예법이니라. 인일시 지분이면 면백일 지운이라. 득인 차인하고 득계 차계하라. 불인 불계면 소사성대니라.
우탁생진노는 개 일리불통이라. 휴천심상화하고 지자기 변풍하라. 장단은 가가유요 염량은 처처동이라. 시비무실상하여 구경총성공이니라. 자장이 욕행에 사어 부자할세 원사 이런 위수신 지미하노이다. 자왈 백행지본이 인지위상이니라. 자장왈 하위 인진있고. 자왈 천자인지면 국무해하고 제후인지면 성기대하고 관리인지면 징기위하고 형제인지면 가부귀하고 부처인지면 종기세하고 붕후인지면 명불패하고 자신인지면 무화해니라. 자장왈 불인즉 여한이 있고. 자왈 천자 불인이면 국공허하고 제후 부인이면 상기구하고 관리 불인이면 형법주하고 형제 불인이면 각분거하고 부처 불인이면 영자고하고 붕우 불인이면 정의소하고 자신 불인이면 환부제니라. 자장왈 선제 선제라. 난인 난인이여. 비인 불인이면 불인 비인이로다. 경행록운 굴기자는 능처중하고 호승자는 필우적이니라. 악인이 매선인커든 선인은 총부대하라. 부대는 심청하니요 매자는 구열비니라. 정여인 타천하여 환종기신 춘이라. 아약 피임매라도 양농불분설하라. 비여화 소공하여 불구자연멸이라. 아심이면 등호공이언을 총이 번순설이니라. 범사에 유인정이면 후래의 호상견이니라. 근학편. 자하왈 박학이 독지하고 젊은이 근사면 인재기 중이니라. 장자왈 인지불학은 여등천이 무술하고 하기지원이면 옆이 상운 이도 청천하고 등고산이 망사해니라.
예기왈 옥불탁이면 불성기하고 인불학이면 부지돈이라. 태공왈 인생불학이면 명명여 야행이니라. 한문공왈 인불통 고금이면 마우이 금건이라. 주문공왈 가약빈이라도 불가 인빈이 폐학이요 가약부라도 불가 시부의 태학이니 빈약 근학이면 가히 입신이요 부약 근학이면 명례 광영이니라. 유견학자 현달이요 불견학자 무성이니라. 학자는 내신지보요 학자는 내세지진이니라. 시고로 학즉 내의위 군자요 불학즉 위소인이니 후지학자는 의각면진이라. 휘종황제왈 학자는 여화 여도하고 불학자는 여호 여초로다. 여화 여도해여 국지정량이요 세지대보로다. 여도 여초해여 경자 증혐하고 서자 번노니라. 타일면장에 회지 이노로다. 논어왈 학여 불급이요 유공실진이라. 훈자편 경행록운 빈객불내면 문호속하고 시서무교면 자손운이라. 장자왈 사수소나 부작이면 불성이요 자수현이나 불교면 불명이니라. 한서운 황금만영이 불여교자 일경이요 사자천금이 불여교자 일예니라. 지락은 막여 독서요 지요는 막여 교자니라. 여형공왈 내무현부모하고 외무엄사우요 이능 유성자 선은이라. 태공왈 남자 실교면 장필완우하고 여자 실교면 장필 추손이라.
남녀 장대어든 막습 악주하고 여년 장대하든 망령 유준이라. 엄부는 출효자하고 엄모는 출효년이라. 연하어든 다여봉하고 증하어든 다여식하라. 인계의 주옥이나 아의 자손 현이니라.